집중공략 연습문제 오른쪽 이 다시 이 번 문제 함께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선생님과 특수한 해를 가지는 방정식에 대해서 하고 있고요. 자, 위에 대표 문제와 왼쪽에 있는 이 다시 일 번 문제에서는 해가 무수히 많은 부정의 관계에 대해서 배우고 오셨습니다. 해가 무수히 많은 것을 배웠다면 당연히 해가 없는 경우에 대해서 배워야 되겠죠. 여기서 나왔습니다. 방정식에 해가 단 한 개도 존재하지 않아야 돼. 우리는 해가 없는 것을 뭐라 부르냐면 한자어로 불능이라고 부릅니다. 해가 아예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불능인 경우, 해가 존재하지 않는 경우가 되려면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되느냐 이거야. 자, 우선요. x의 계수는요, 무조건 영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해가 많은 부정인 경우나 해가 없는 불능인 경우에 대해서 무조건 x의 계수가 영이 돼야 되고요. 네, 중요한 것이 뭐냐? 상수항입니다. 상수항이 영만 아니면 되는 거잖아. 왜? 좌변이 무조건 영이거든. 그러니까 우변은 영이 아닌 값. 쌤이 예를 들어서 할게요. 이라는 것처럼 영이 아닌 수가 들어가 있기만 한다면 절대로 좌변과 우변은 같아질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x의 계수는 영이 되고 상수항 영이 아닌 수만 들어가면은 이 식은 존재하지 않는 수가 되겠다. 바로 불능인 식이 되겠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문제에서 나와 있는 방정식을 좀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x는 좌변으로 이항을 하고요. 상수항을 우변으로 이항을 해서 다시 한번 x의 계수로 묶어주시고요. 그렇지. 그럼 불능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다? 비교를 하는 것이죠. 얘는 영이 되는 건 맞아. 하지만 얘는 절대로 영이 되면 안 되겠다. 그래서 정리합니다. a 플러스 이의 값은 영이어서 a의 값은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그 다음에 b 마이너스 일 절대로 영이 되면 안 돼. 영으로 만들어주는 값이 얼마다? 일이니까 일이 되면 안 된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정답은요. a는 마이너스 이고 b는 일이 되면 안 되겠다. 정답은 이 번이다 라는 겁니다. 어때? 괜찮겠죠? 그래서 특수한 해의 경우에 대해서는요. x의 계수는 무조건 영이 돼야 되겠다. 그래서 상수항이 영인 경우면 부정, 영이 아닌 경우는 불능이다 라는 것까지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